안녕하세요. 저는 성경 속에 감추어져 있는 하나님의 비밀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신비의 말씀을 전하는 영마루입니다. 오늘은 신약 성경 누가복음 16장 29절 한 구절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는 저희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라는 제목의 말씀을 통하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의 깨달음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그럼 누가복음 16장 29절 본문 말씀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로되 저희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 말씀은 지난 시간에 누가복음 16장 28절 말씀을 이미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성경에 아브라함이 가로되 하는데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부자가 지옥에서 보니까 하늘나라에 거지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리들이 생각을 해봅시다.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그 거지는 오늘날 이 땅에서 율법을 믿지 않고 복음에 성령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깨닫고 있는 사람들을 거지로 비유한 겁니다. 그러면은 부자는 지난 시간에도 이미 설명을 드린 바가 있지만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부자는 율법이 마음 안에 믿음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사람들을 율법으로 부자가 되어 있는 것을 부자로 비유한 것이고, 거지 나사로는 유대인들이 믿는 율법이 거지 나사로 속에는 하나도 없기 때문에 거지가 되어 있는데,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거지 나사로 속에는 부자가 가지지 못한 복음이 가득 채워져 가지고 부자가 되어 있기 때문에 율법으로는 거지가 되어 있는 겁니다. 두 사람이 죽어가지고 한 사람은 지옥으로 들어갔고 한 사람은 천국으로 들어갔는데, 지옥으로 들어간 사람은 부자가 지옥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천국에 들어간 사람은 거지가 천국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조금 전에 이미 설명을 드렸습니다. 거지 나사로에게는 율법으로 부자가 되어 있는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림자가 되는 율법이 믿음으로 들어있지 않고 복음의 성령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시는 말씀으로 부자가 되어 있습니다. 무슨 소린지 충분히 우리가 깨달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마지막 심판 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시면은 이 땅에서 율법 아래서 태어난 마리아의 아들 되는 그림자가 되는 예수를 믿음으로 믿은 사람들은 지옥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상대적으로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말씀으로 부자되어 있는 사람은 하늘나라에 들어가 가지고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에 우리가 솔직하게 깨달아 봅시다. 우리와 똑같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가지고 우리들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러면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가지고는 우리들이 아무 소용이 없으면은 이 아브라함을 예수님께서 성경에 비유적으로 말씀하실 때에 거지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다는 것은 이 아브라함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가 말씀 깨달아야 됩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아브라함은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비유적으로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등장시켜 가지고 미리 그림자로 기록해 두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어떻게 깨달을 수가 있느냐? 마태복음 3장 9절에 보면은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 때에 어떻게 하나님을 비유로 말씀하셨느냐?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들이 생각할 때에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돌을 하나를 집어가지고 하나님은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할 수 있다는 것은, 그러면은 하나님이 왜 땅에 있는 돌을 가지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할 겁니까? 성경이 가리키는 돌은 사람을 상징합니다. 그러면은 돌 같은 우리 인생들을 하나님이신 성령 그리스도께서 오순절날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 마음속에 성령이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깨달아지면은 마지막 심판 때에 아브라함의 실체가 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 그러면 무엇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느냐? 성경이 가리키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마지막 날 하나님의 자손이 될 것이라. 이걸 세례 요한이 비유적으로 말한 것이지 정말 아브라함의 자손이 돼가지고 우리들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자손이 되어야 우리들이 구원을 받질 않습니까? 그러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아브라함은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 것이고 하나님 자신을 상징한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이라는 것이 창세기 12장 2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룬다고 했는데 아브라함이 무슨 큰 민족을 이뤘다는 것입니까? 그럼 보세요. 아브라함으로 깨달으면은 이 말씀을 풀 수가 없는데 내가 너로 하는데 내가 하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너로 하는 아브라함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영적으로 내가 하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너로 하시는 대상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그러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룬다는 것은 예수님 마음 안에 하늘나라의 영적인 나라가 세워질, 민족으로 세워질 성령이 예수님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와 똑같은 죄 있는 모양으로 태어나신 예수님을 가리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예수님 안에 들어 계셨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계시는데, 그러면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룬다는 것은 무덤 속에서 한 분 그리스도가 신령한 하나님의 몸으로 부활을 하셔가지고 거듭나셨는데 한 분 그리스도께서 오순절날 이 땅에 오셔가지고 120명에게 성령을 주시고 그 120명을 통해 가지고 인류 전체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 중에 성령으로 말씀 깨달은 사람들이 마지막 심판날 다 모여가지고 하늘나라로 들어가면은 하늘나라에 큰 민족이 일어날 것이라, 이 원리라 말입니다. 보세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아브라함은 큰 민족을 이루는 사람이 아닙니다. 무덤 속에서 한 분으로 거듭나신 성령 그리스도께서 처음에는 한 분만 거듭나셨지만은 그분이 오순절날 이 땅에 오셔가지고 120명을 통해 가지고 오늘날 이 땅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씀 깨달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 사람들이 마지막 심판 때 하늘나라에 들어가 가지고 하나님의 큰 민족으로 일어설 것이라. 이 원리가 기록된 겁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게 복을 주었다는 것은 성경이 가리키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우리 마음속에 들어 계시는 말씀을 복이라고 합니다. 내가 네게 복을 준다는 것은 어린 아기 예수가 마리아의 아들로 가브리엘 천사가 가지고 내려왔던 하나님의 말씀으로 잉태가 될 때에 어린 아기 예수님 안에 33살이 될 때에 무덤 속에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거듭나실 성령 그리스도가 예수님 안에 들어 계셨지 않습니까? 이걸 내가 네게 복을 줄 것이라 이렇게 기록된 겁니다. 이와 비슷한 내용이 마태복음 12장 18절 말씀에 보면은 내 성령을 저에게 줄 터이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성령의 말씀이 복이라고 이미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보세요. 하나님께서 내 성령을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줄 터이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아브라함이 복을 주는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의 실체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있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말씀이 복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우리에게 복을 줄 수가 있습니까? 우리들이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깨달아 버리면은 성경 말씀 아브라함과 관련되어 있는 구절들 한 구절도 풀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으로 풀면은 성경 말씀이 풀어지지 않는데 아브라함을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관을 시켜서 이 말씀을 풀면은 이해가 된다는 것입니다. 보세요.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네 이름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자기 안에 들어있는 성령이 오순절날 오시는데 오순절날 오실 성령을 가리켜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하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이 이 세상에 창대케 됐다는 뜻이 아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신 성령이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우리 마음 안에 들어오시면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이 끊임없이 연속적으로 내 마음속에서 풍성하게 깨달아지는 원리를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신 성령의 말씀이 이 세상에 성령으로 말씀 깨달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풍성하게 깨달아질 것이라. 이걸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이렇게 기록된 겁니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 근원이 뭡니까? 복의 뿌리를 가리키지 않습니까? 그러면 무덤 속에서 성령 기름 부음을 받고 거듭나신 그리스도가 우리의 복의 뿌리가 될 것이라. 이 원리가 기록된 겁니다. 이러기 때문에 요한계시록 22장 16절 말씀에 보면은 나는 다윗의 뿌리요 다윗의 자손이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다윗의 자손은 성령을 받기 전에 마리아의 아들 사람으로 태어난 예수는 마태복음 1장 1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다윗의 자손은 다윗의 혈통에서 태어난 마리아의 아들 대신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었고 다윗의 자손이 되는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는 성령 그리스도는 다윗의 뿌리라는 것입니다. 이분이 복의 근원이 되는 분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복의 근원이라는 것은 요한복음 1장 1절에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말씀이 바로 복의 근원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아브라함에 관하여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로되 하는 것은 아브라함은 바로 하나님이시고 가로되 하는 것은 아브라함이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이 원리 아닙니까? 그러면 가로되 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 시대에 남아있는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가로되 가라사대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다음 단어를 보겠습니다. 저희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저희가 누굽니까? 다섯 사람입니다. 부자가 말한 내 형제 다섯이라고 했는데 부자가 말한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실 것을 부자 입을 통해서 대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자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된 사람 아닙니까? 그러면 저희에게 하는데 저희라는 대상은 다섯 사람이고 성령으로 오늘날 이 땅에서 말씀 깨달은 사람들을 저희라고 합니다. 저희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모세와 선지자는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말씀을 모세와 선지자로 비유한 겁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는 모세와 선지자는 장차 오실 예수님의 그림자였고 예수님 속에는 성령이 들어 계시기 때문에 모세와 선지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 계신 성령 하나님을 상징한 겁니다. 성경에 보면은 모세와 선지자라는 이 단어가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 누가복음 24장 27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무덤 속에서 영적인 몸으로 거듭나셨을 때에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를 만나셨을 때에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더라. 모세가 기록한 것도 예수님 자신에 관하여 기록되어 있는 것이고 선지자들이 기록한 내용도 예수님 자신에 관하여 다 기록되어 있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러면은 모세와 선지자는 정확하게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9장 29절과 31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얼굴에 광채가 나고 영광 중에 광채가 나는 것과 영광 중에 하는 것과는 똑같은 뜻입니다. 광채가 영광이고 영광이 빛 대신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그러면 광채가 나고 영광 중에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모세는 율법이고 엘리야는 선지자의 상징 아닙니까? 그러면 오늘 본문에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하는 것은 모세와 선지자들이 이 세상에 어떻게 있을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 시대 때에 모세와 엘리야 선지자는 벌써 죽고 이 세상에 존재하질 않는데 그러면은 모세와 선지자들로 깨달으면 이 말씀을 풀 수가 없지만은 모세와 선지자들은 오늘날 이 땅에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있는 사람들을 모세와 선지자로 비유하신 것입니다. 선지자에 관하여 민수기 11장 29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그 신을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자, 보세요. 여호와도 하나님이시고 그 신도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이 가리키는 신이 뭐냐? 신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요한복음 10장 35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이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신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말씀을 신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민수기 11장 29절에 여호와께서 그 신을 모든 백성에게 주사 이 땅에 있는 누구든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만 받기만 하면은 그 마음속에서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은 오직 단 한 가지 우리 사람들 마음속에 들어오셔가지고 말씀을 가르쳐주기 위하여 오셨기 때문에 그 신을 모든 백성에게 주사하는 것은 성령이 깨달은 말씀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에게 그 신을 받은 것입니다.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선지자가 다 되게 원한다는 것은 선지자의 결론체가 누구냐? 구약의 대선지자, 소선지자, 많은 선지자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들이 중요해서 선지자를 성경에 기록하신 것이 아니고 선지자의 결론은 신약시대에 나타나실 예수님이었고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는 성령 그리스도가 선지자의 결정체입니다. 선지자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먼저 받아가지고 깨달는 사람을 선지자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먼저 가지는 사람을 선지자라고 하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 시대에 선지자가 누구냐? 이 땅에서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님을 통해 가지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성령을 통해서 영적으로 깨닫고 있는 사람들을 선지자라고 부르는 겁니다. 구약 성경의 선지자들은 오늘날 이 땅에서 성령으로 말씀 깨달은 사람들의 그림자 역할을 한 것이지 실제적인 참 선지자는 예수님 마음 안에 성령 하나님이 들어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가르쳐 갈릴리에서 나온 선지자라고 유대인들이 표현한 것은 그 예수가 선지자가 아니고 예수님 안에 들어 계시는 성령 그리스도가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사람이신 마리아의 아들 되신 예수가 선지자가 아니고 예수님 안에 들어 계시는 성령 그리스도가 선지자이면은 구약시대 때 등장하는 선지자들은 신약시대에 나타나신 그림자가 되는 예수님과 똑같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면은 구약시대 때 선지자들도 참 선지자가 아니었고 신약시대의 예수님도 참 선지자가 아니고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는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성령 그리스도가 참 선지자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오늘날 우리 시대에 이 말씀을 적용을 시키면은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말씀 안에 들어있는 사람들이 실제적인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저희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이 세상에 성령을 통해서 말씀 깨닫고 있는 사람들을 가리켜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이 세상에 성령으로 말씀 깨달은 사람들을 가리켜 모세와 선지자가 있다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들을지어다. 그들이 누굽니까? 내 형제 다섯이고 이 땅에서 현재 우리들에게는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50일날 오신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 안에 들어있는 사람들을 그들이라고 합니다. 그들에게 들을지어다. 그럼 보세요. 누구에게 들으라고 하느냐? 50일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말씀 가진 사람들에게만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듣는 것에 관하여 누가복음 9장 35절 말씀에 이 땅에서 제자 3명과 예수님이 일명 성경에는 높은 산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 높은 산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가 운명하셨다가 무덤 속에 장사되셨다가 3일날 거듭나실 예루살렘 산을 높은 산으로 비유하신 것 아닙니까? 그때에 예수님께서 얼굴이 제자들 앞에서 변형이 되셔가지고 해같이 빛나실 때에 하늘나라 구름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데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그들에게 들을지어다 하는 것과 하나님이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올라가실 때는 예수님이 제자 3명과 똑같이 사람의 모양이었는데 산 위에 올라가셨을 때 얼굴이 해같이 빛나는 사람으로 변형이 돼가지고 제자들 앞에 보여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제자들과 모양이 똑같을 때는 저의 말을 들으라고 말씀하시지 않았는데 모양이 제자들과 똑같은 분은 마리아의 아들로 태어나신 율법의 예수님이었고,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 분은 무덤 속에서 3일날 새벽에 갈릴리에서 온 여자들이 형상이 번개같이 빛나는 분을 목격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높은 산에서 얼굴이 해같이 빛나는 그분은 부활하신 그리스도였고, 얼굴이 빛나지 않는 분은 그림자가 되는 마리아의 아들입니다. 그러면 마리아의 아들과 부활하신 그리스도 두 분을 보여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얼굴이 해같이 빛나는 분, 무덤 입구에서 여자들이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났는데 빛나는 분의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는 것은 오늘날 우리들이 말씀을 들어야 될 대상은 그림자가 되는 마리아의 아들 예수가 아니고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있는 말씀을 깨달은 사람들의 말을 들으라, 이것이 기록된 겁니다. 그러면은 모세와 선지자들이 세상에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어다는 것은 모세와 선지자들은 예수님 마음 안에 들어 계시는 성령으로 말씀 깨달은 사람들을 가리킨 것 아닙니까? 그러면 오늘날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이 누구의 말씀을 들어야 되느냐? 성령으로 말씀 깨닫고 있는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 될 것이라. 이것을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부자와 거지 나사로를 통해서 비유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누가복음 16장 29절 한 구절의 말씀을 설명드렸습니다.